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
자, 춘향전 판소리계 소설이죠. 춘향전 절정 부분을 들어갈 거예요. 이 작품은 판소리 사설이 소설로 정착된 것으로 작품의 서사적 구조나 서술면에서 예술성이 높고 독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온 일종의 베스트셀러입니다. 춘향의 신분상승 의지, 굳은 절개를 통해 나타나는 탐관오리에 대한 저항정신은 조선 후기 민중의식의 성장을 대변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튿날 시간이 경과됐네요. 출근 끝에 가까운 읍의 수령들이 모여든다. 운봉영장, 구례, 곡성, 순창, 옥과, 진안, 장수원님이 차례로 모여든다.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몰려드네. 그죠? 뭐예요? 생일잔치에 참석하는 수령들이에요. 왼쪽에는 행수군관, 오른쪽에는 청령사령. 행수라는 것은 대빵군관 쫄다고, 청령이니까 명령을 듣는 쫄다고, 본관사또는 주인이 되어 한가운데 앉아있고 하인 불러 분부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그렇죠. 이렇게 상이 있어. 여기 변사또가 딱 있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왼쪽, 왼쪽이니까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아, 변사또 중심으로 봐야겠죠? 그죠? 변사또 중심이니까 이쪽이네요. 이쪽에 이제는 행수군관이 딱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딱 서 있어. 오른쪽에는 청령사령이 딱 서 있는 거예요. 이제 명령 들으려고 앉아 있는 거 아니야? 자, 가운데는 딱 변사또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관청색 불러 다담을 올리라. 관청색이라고 했으니까 뭐하는 동네인지는 모르겠어요. 뭐하는 직함인지 모르겠어요. 뭐하는 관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차와 안주 같은 걸로 올리는 거니까 아마 이 관청색은 뭐하는 음식 만드는 데죠. 육고자는 큰 소를 잡고 하는 거 보니까 육고자는 아마 정육, 소를 잡는 데인가 봐요. 소나 돼지. 예방은 악공을 대령하는 거 보니까 아, 음악을 관장하는, 승발은 아마 천막을 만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무대 세팅하는 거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본다면 각 관청의 소임에 맞게 임무를 부여하고 있고요. 열거법을 사용하여 잔치의 화려함을 드러내고 있다. 좋아, 그럴 수 있어. 근데 문제는 그 다음에 자빈, 일반 백성들을 그 말이에요. 한마디로 백성들과 함께하지 않는 탐관오리의 어떤 면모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듯 요란할제 온갖 깃발이며 사면육각 풍류소리 공중에 떠있고 오만 가지 음악소리가 막 나는 거죠. 연두저고리 다홍치마 입은 기생들은 흰손 비단치마 높이 들어 춤을 추고, 자, 장면을, 노래하는 장면을 최대한 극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최대한 장면을 극대화함으로써 변사또의 화려한 생일잔치를 보여주고, 이거를 바라보고 있는 어사또는 마음이 심란하다. 왜? 백성들은 힘들게 힘들게 사는데 사또라는 새끼는, 아니 새끼 하면 안 되죠. 사또라는 녀석은, 사또라는 엑스엑스는 화려한 생일잔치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백성들을 생각하니까 매우 심란해진 어사또의 모습이다. 서술자의 편집자적 논평이 되겠습니다. 자, 화려한 생일잔치를 하고 있는 변사또. 여봐라 사령들아, 너희 사또에게 여쭈어라. 먼 데 있는 거린이, 거린이 누군데? 그렇죠, 몽룡이겠죠? 좋은 잔치에 왔으니 진짜 좋은 잔치야? 아니죠. 반어적인 표현이죠. 술과 안주나 좀 얻어먹자 라고 했더니 저 사령 거동보소. 관객을 대상으로 이야기하는 방식을 쓰고 있다는 것은 서술자 개입이에요. 그 다음에 판소리의 어떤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면 돼요. 우리 사또님이 거린을 금하였으니 어느 양반인지는 모르오나 그런 말은 내지 마오. 등을 밀쳐내니 어찌하니 명관인가? 진짜 명관이야? 아니죠. 반어적인 표현이고요. 편집자적 논평. 운봉영장이 그 거동을 보고 본관사또에게 청하는 말이, 이 운봉영장 이몽룡을 나름 인간적으로 대, 대우하는 사람이에요. 한 번 더 볼 겁니다. 요거는 얘는 우리가 살짝 챙겨놔야 되는 그런 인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 거린의 의관은 비록 남루하나 파포폐립이라고 합니다. 양반의 후예인 듯하니 술이나 먹여보내자. 뭐 운봉 소견대로 하세요. 일단 받아들이죠. 하지만 많은 이라는 끝말을 내뱉고는 입맛이 사나워 영 개운치가 못해. 한마디로 변사또는 받아들이고 싶지는 않았던 거죠. 편집자적 논평. 조금 전에 운봉영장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피자고 했거든요. 운봉영장이 그 거동을 보고 저 거리는 의관은 남루하나 양반의 후예인 것 같아. 나름대로 뭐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다른 사람들은 거지라고 밀어내잖아. 그죠? 이 사람을 보는 안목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간적으로 대해요. 그러면서 앉혀놓고 술잔을 먹인다는 거야. 그렇다면 이 잔치상에 몽룡이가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오게 되는 계기를 만들죠.
남루한 외모에도 불구하고 이몽룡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보아 첫째, 인물을 보는 안목이 있다. 두 번째, 이몽룡과 변사또가 만나는 계기를 제공한다. 세 번째, 그렇게 함으로써 긴장을 유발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가겠습니다. To be continue. 어사또는 속으로 오냐, 도적질은 내가 하마 오라는 네가 받아라. 일단은 뭐야? 잔치 즐기고 벌은 나중에 주겠다 라는 뜻이에요. 운봉영장이 분부하여 저 양반 듭시라고 하여라. 결국은 이제 어때요? 변사또의 생일잔치에 이몽룡이가 참석을 하게 되네요. 어사또 들어가 단정히 앉아 좌우를 살펴보니 당 위에 모든 수렴 다담상을 앞에 놓고 진양조가 높아가는데, 진양조가 높아간다는 건 잔치에 흥이 오른다는 거죠. 어사또의 상을 보니 어찌하니 통분하랴. 열 받는다 안 받는다? 받는다. 편집자적 논평. 왜? 왜 열이 받는데? 라고 했더니 이 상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생겼거든. 모서리 떨어진 개상판에 당나무 젓가락과 콩나물 깍두기 막걸리 한 사발 놓았구나. 이런 상을 발길로 툭 차 던지며, 왜? 잔치의 흥을 깨려는 거죠. 운봉영장의 갈비, 사람의 갈비뼈를 가리키며 갈비 한 대 먹고 지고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말은 결국 뭡니까? 사람의 갈비뼈와 고기의 갈비뼈, 즉 동음 이의어를 활용한 언어 유희로 해학적 표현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랬더니 운봉영장 뭐야 이 새끼 하고 패는 게 아니에요. 뭐래요? 다리도 잡수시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하지만 속은 별로 좋진 않았나 봐. 이러한 잔치에 풍류로만 놀아서는 마시적 사오니 차운, 차운이라고 하는 건 남이 지은 시의 운자를 따서 시를 짓는 것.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짓기 놀이를 하는 게 어떠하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시짓기 놀이를 하자라고 하는 것은 어색한 분위기를 전환시키고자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구실을 만들어서 이몽룡을 쫓아내려고 하는 것도 있고, 두 가지 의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시짓기. 한시짓기는요, 결국 뭡니까? 라고 한다면 첫 번째, 방금 얘기했죠? 어색해진 분위기를 바꾸어 보려는 의도다. 두 번째 뭐다? 그저 그런 선비로 알고 뭐에 내쫓으려는 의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마음대로 되지는 않았죠.
그 말이 옳다 하니 운봉영장이 운을 낼 때 하필이면 높을 고자에 기름 고자 두 자를 내고 짓는다. 거리니 거리는 어사또 자기 자신입니다. 어려서 한식개나 읽었으니 좋은 잔치를 당하여 진짜 좋은 잔치를 당한 거야? 아니죠. 술과 안주를 포식한 거야? 솔직히 아니죠. 그럼 뭐야? 그렇죠. 반어법이죠. 그냥 가기 무렴하니 민망하니 나도 한 수 짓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운봉영장의 계획대로 된 거야. 운봉영장이 그러니까 반겨듣고 필연, 북과 별을 주니 좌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짓지도 않는데 순식간에 지어버렸어. 그만큼 이몽룡은 뛰어나다 안 뛰어나다? 뛰어나다는 거죠. 백성들의 형편을 생각하고 본관사또의 정체를 감안하여 본관사또의 정체가 뭔데? 탐관오리 거위가 아니에요. 자, 지었겠다. 자, 이몽룡이 지은 한시에 대해서 서술자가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어떤 시인데 금준미주는 혈인연요 옥반가요는 만성고라 총루작시 민루라교 가성고처 원성고라. 아까 뭐랬죠? 고자와 고자랬죠? 요거죠? 요게 운자예요. 이 글의 뜻은 금동의 아름다운 술, 너희들이 먹고 있는 술은 일만 일천 백성의 피요, 아름다운 안주는 일만 백성의 기름이다. 한마디로 백성들의 고통과 혈세를 니네들이 빨아먹고 있는 거다. 쭉쭉 이 모기 같은 놈들아 이거죠. 촛불 눈물 떨어질 때 백성 눈물 떨어지고 백성이 고통이 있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원망소리 높았더라. 원망을 얘기하고 있네요. 자, 결국 이건 뭐예요? 그렇죠. 변사또를 비판하는 거죠. 그런데 굳이 써놓고 이 글의 뜻은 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그렇죠. 일반 독자들은 한문을 모르잖아요. 백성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이런 독자들을 위한 서술자의 배려이고 이 글의 뜻은 뭐뭐이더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서술자 개입이 나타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시를 지어 탐관오리를 비판하는 이몽룡. 자, 그럼 이렇게 시가 나왔는데 우리가 이걸 한 번 더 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칠언절구예요. 즉 무슨 소리냐면 한 줄에 일곱 자고요. 몇 줄? 네 줄이에요. 그래서 한 줄에 일곱 자를 칠언.
네 줄을 절구라고 합니다. 자, 탐관오리에 대한 비판적이고요. 가렴주구하는 본관사또를 비판하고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 백성을 존중하는 전통적 사상이 반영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극적 위기감을 조성하고 있다. 조금 더 보자. 이 시는 철저하게 원관념과 보조관념, 비유법으로 이루어져 있죠. 니네들이 마시는 술은 백성들의 피요, 니네들이 먹고 있는 안주는 백성들의 기름이요, 너희들 옆에서 떨어지는 촛불은 바로 눈, 백성들의 눈물이요, 니네들이 부르고 있는 노랫소리는 백성들의 원망소리이다 라고 얘기함으로써 부패한 사회상과 백성들의 피폐한 삶, 그리고 부조리한 현실의 모순을 고발하고 변사또의 정체를 폭로하고 있다. 이렇게 탐관오리가 백성들을 착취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가렴주구 또는 뭐라고 합니까? 가정맹어호. 뭐야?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무섭다라는 뜻이에요. 한시 방금 나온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이렇게 지었으되 본관사또는 몰라보고 바보죠. 운봉영장은 속으로 아뿔싸 일났다. 이몽룡이 쓴 한시의 의도를 파악한 거죠. 야야야야야 일났다 일났어 일났어. 암행어사임을 눈치챘네요. 그러면 바쁘죠. 공방 불러 돗자리 장송, 병방 불러 역마 단속, 관청색 불러 다담상 단속, 옥형방 불러 죄인 단속, 집사 불러 영구단속, 형방 불러 단속, 사령 불러 수칙 단속. 자, 막 이것을 다 얘기하고 있어요. 이런 걸 우리가 확장적 문체라고 합니다. 조금 이따 볼게요. 요거 살짝 체크하고요. 열거법이고요. 아전들, 공방은 뭘 단속해야 돼? 돗자리를. 병방은 뭘 단속해야 돼? 역마를. 관청색은 뭘, 뭘 담당해야 돼? 다담상은, 옥형방은 뭘? 죄인을. 이런 식으로 아전들이 해야 할 일을 나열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결국 이런 것들을 했다 안 했다? 안 했다는 거죠. 사사조 운문체고요. 서술 어미를 생략했어요. 그러면서 장면을 극대화하고 있어요. 그걸 통해 긴장감을 고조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 못 차리는 본관사또는 어디를 다니시오? 오줌 누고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자, 우린 여기서 잠깐 확장적 문체에 대해서 얘기합시다. 확장적 문체란 어떤 특정 대상이나 상황 등에 대해 여러 가지 사실을 나열하거나 덧붙여 반복하고 부연하는 식의 문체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내용이 많이 길어지고 많이 세분화되고 많이 중언중언 부언부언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흥미로운 부분이 장면이 자꾸 길어져요. 그래서 부분의 독자성을 가져온다는 것은 그 부분만 따로 떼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왜 그렇죠? 그거는 독자들이 이 장면을 좋아해. 독자들이 이 장면을 좋아하니까 계속 끌어가는 거야.
계속 끌어감으로써 관객들에게 생동감과 현실감을 느끼게 한다. 근데 너무 끌면은 조금 균형이 안 맞기는 하기는 해요. 요걸 이제 이렇게 어떤 재밌는 부분, 독자들이 볼 때 정말 재밌는 부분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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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늘려, 늘려가지고서나 좀 많이 얘기하는 거, 이런 걸 우리는 확장적 문체 내지는 장면의 극대화, 요 말을 또 많이 써요. 장면의 극대화라고 합니다. 챙겨 놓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관사또가 이제 술주정이 난 거야. 그래서 춘향을 급히 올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다. 여기까지. 이몽룡이 어사또임을 눈치챈 운봉과 그러지 못하고 헛, 헛발질하고 있는 변사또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계속 갈까요? 이때 어사또 부하들과 대통한다. 밖으로 나갔잖아요. 서리를 보고 눈길을 보내니 서리 중반 거동보소. 역졸 불러 단속할 때 이리 가며 수군 저리 가며 수근수근 서리 역졸 거동보소 거동보소. 자, 독자에게 하는 것처럼 얘기하죠. 판소리 사설투의 문체가 되겠습니다. 외얼만건 공단모자 새패랭이 눌러쓰고 석자 간발 새집신에 한삼고이 산뜻하게 차려입고 육모방망이 사슴 가죽둑을 손목에 걸어쥐고 여기서 번쩍 저기서 번쩍 나뭇잎이 우글우글 청파역졸 거동보소. 긴박감과 속도감 있는 묘사예요. 사사조 운문체고요. 우글우글 이런 식으로 음성상징어를 사용해서 생동감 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암행어사 출도 직전의 장면이에요. 이렇게 막 모여서 넌 일로 가, 넌 일로 가 하고서 웅성웅성웅성 하고서 이제는 포졸들이 모여있는 상태입니다. 달 같은 마패를 햇빛같이 번쩍 들어 암행어사 출두야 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달 같은 마패를 햇빛같이 번쩍 들었대요. 그러면 자, 마패를 달과 해에 비유한 거죠. 마패는 이몽룡이가 암행어사라는 것을 드러내주고 있어요. 근데 달 같은 마패는 뭐고 햇빛같이 뜨는 건 뭐예요? 달 같은 마패는요, 마패 모양이 동그랗잖아요. 원의 모습을 띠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둠 속에서 밝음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햇빛같이 반짝 들었다는데 햇빛은요, 밝음이죠. 광명이죠. 즉 도탄에 빠, 도탄에서, 도탄에 빠진 백성들이 자신들을 구해주리라는 민중의 믿음이다. 또는 춘향이가 광명을 찾을 것임을 암시하는 것이다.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햇빛같이 번쩍 들어 암행어사 출도야, 극정반전이죠.
외치는 소리에 강산이 무너지고 천지가 뒤접히는 듯 과장법, 직유법인가요? 초목금수인들 아니 떨라. 자, 설의법인가요? 그렇죠. 편집자적 논평이네요. 남문에서 출두야, 북문에서 출두야, 동서문 출두 소리 맑은 하늘을 진동하고 과장법이고요. 모든 아전들은 들라 외치는 소리 육방이 넋을 잃어 공영이요 등채로 따다다다 아이고야 희화화죠. 공영이요 등채 따다다다다 끝난 거야. 속도감 있게 표현하는 거죠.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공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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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들어오면 안 하겠다던 공방을 하라고 하더니 저 불속에 저 불속이 어떤 불속인데 암행어사 출도 어찌 들려? 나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억지로 시켜가지고 씨발사 또 문제야 이거죠. 책임전가죠. 그리고 원망하고 있죠. 희화화 웃음 유발이에요. 등채로 오다다 아이고야 현장감 생동감이고요. 아이고 박 터졌네. 머리 터졌다는 얘기죠. 해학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좌수별감 넋을 잃고 이방호방 혼을 잃고 나졸들이 분주하네. 모든 수령 도망갈제 거동보소. 편집자적 논평. 인계 잃고 강정 들고 병부 잃고 송편 들고 탕건 잃고 용수 쓰고 갓 잃고 소반 쓰고 칼집 쥐고 오줌 누기 부서지는 것은 거문고요 깨지는 것은 북과장고라. 자, 원래는 자 뭐예요? 인괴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걸 잃어버리고 쓰잘데기 없는 걸 들고 있다는 거예요. 병부는요, 병사들의 군사의 어떤 이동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근데 송편 들고 해부적거리고 있어요. 탕건은 양반이 쓰는 거예요. 용수는 죄수가 쓰는 거예요. 멍청하죠. 갓은 양반이 쓰는 거예요. 소반을 왜 뒤집어 쓰고 난립니까? 그죠? 얼마나 당황했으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지요. 그렇게 함으로써 역시 마찬가지로 확장적 문체에 의한 장면의 극대화를 통해 희화화하고 있다. 한마디로 네 글자는 뭐야? 혼비백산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어사출도로 혼비백산하는 아전들과 수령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관사또가 똥을 싸고 멍석구멍 생지 눈 뜨듯이 직유법이고 비유법이네요. 겁에 질린 변사또를 보여주면서 어 추워라 문 들어온다 바람 닫아라 물 마르다 목 들여라 뭐야 도치죠? 언어 도치로 인한 언어 유희예요. 아까 언어 유희하면서 잠깐 얘기했던 거죠? 자, 변사또의 당황함을 통해 인물을 희화화하고 있다. 해학성을 유발하고 있다. 관청생은 상을 잃고 문짝 상 술상을 잃어버리고 문짝을 들고 뛰어간대요. 정신 못 차리고 있네요. 오다닥! 아이고 생동감이네요. 아이고 나 죽네. 자, 넋이 완전히 나가 버렸습니다.
이때 어사또가 분부하되 이골은 대감이 좌정하시던 골이야. 이때 대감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아버지야. 자신의 아버지가 예전에 여기서 사또로 수령으로 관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주무시던 방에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 헌화, 시끄럽게 떠들고 깽가리치고 하는 거야. 이걸 금하고 객사 여관으로 옮겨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건 이몽룡의 효성심. 본관은 봉고파직하라. 봉고파직이라는 건 한마디로 자르는 거죠. 원에서 파면하고요. 창고를 봉해버리는 거예요. 이 고자가 창고 고자야. 봉은 막다, 잠그다. 파직할 때 직은요, 이거는 직함, 한마디로 벼슬자리. 파는 뽀개는 거야. 그러니까 창고를 꽁꽁 잠그고 그 다음에 직위를 해제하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본관사 또는 봉고파직이요. 인과응보 이렇게 되겠죠. 본관사또를 봉고파직하는 어사또 이몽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대문에 방을 붙이고 옥형리를 불러 분부하되 네 고을 옥에 갇힌 죄수를 다 올리라. 이것은 죄수의 명단을 올리라는 거겠죠. 죄수의 명단을 왜 올려? 그건 바로 뭡니까? 밑에 있잖아요. 죄를 물은 후에 죄가 없는 자는 풀어주는 게 암행어사의 임무예요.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어사또로서의 임무를 다하기 위함이겠죠. 그러면 그것만 있을까? 아니지. 춘향이를 만나기 위함도 있겠지요. 자, 그래서 일단은 어사또가 잘못한 정치를 한 걸 바로잡고 이제 궁극적인 거 뭐야? 적의 집은 무엇인고? 춘향이를 이제는 불러가지고 테스트하는 거네요. 형이 여쭈되 기생월매의 딸인데 관청에서 포악한 죄로, 관청에서 포악한 죄? 뭐야? 변사또의 수청을 거절한 죄로 옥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거에 뭔지는 알죠. 알지만 묻습니다. 뭐라고? 무슨 죄인고? 본관사또 수청을 들라고 불렀더니 수절이 정절이라, 수절이 정절이라. 발음의 유사성이에요. 언어 유희. 수청 아니 들려고 사또에게 악을 쓰며 달려든 요거죠. 사또에게 악을 쓰며 달려든 요게 바로 깜빵에 갇히게 된 이유가 되겠네요. 춘향이 옥에 갇히게 된 내력과 절개를 지키기 위해 당한 고초. 어사또 분부하되 너 같은 년이 수절한다고 관장 사또에게 포악을 하였으니 살기를 바라겠느냐? 내 수청도 거역할까? 춘향이 기가 막혀 허허 내려오는 관정마다 모두가 명관이로구나. 진짜? 아니죠. 반어적이면서 냉소적이다. 어사또 들으시오. 충암절벽 높은 바위가 바람분들 무너지며 청송녹죽 푸른 나무가 눈이 온들 변하리까. 높은 바위 푸른 나무 뭐야? 춘향의 정절, 이몽룡에 대한 사랑. 바람분들 무너지며 눈이 온들 변하리까. 바람은 무너지게 하고 눈은 변하게 하는 거네. 시련고난, 변사또의 횡포 내지는 어사의 회유, 기타 등등등. 그런 분부 마오시고 어사바삐 죽여주오. 양단아 서방님 어디 계신가 보아라. 어젯밤 옥문관에 와 계실 때 천만당부하였더니 어디 가셨는지 나 죽는 줄 모르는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절개. 결국은 춘향을 시험하는 이몽룡과 춘향의 굳은 절개가 나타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어사또 분부하되 얼굴 들어 나를 보아라. 그지로 왔던 낭군이 어사또가 되어 앉았구나. 극적 반전이죠. 반 웃음 반 울음에 왜 웃는 건 이해되는데 왜 울어? 그동안의 서러움, 고생에 대한 서러움 때문이에요. 얼씨구나 좋으시고 어사낭군 좋으시고 남원은 내 가을 들어 무엇이 춘향이의 목이 떨어지게 되었더니 시련이죠. 객사에 봄이 들어와. 왜 이몽룡이잖아. 그러니까 이화춘풍이 된 거예요. 봄바람이 나를 살리는구나. 그러면 이건 바로 뭡니까? 이몽룡이 나를 살린다는 거죠. 결국은 중의법을 쓰면서 변사또 때문에 죽을 위기에 처했던 춘향이가 어사출도로 다시 살아난 것을 얘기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꿈이냐 생시냐, 꿈이면 꿈을 깰까 염려로다. 일이 한참 즐길 적에 춘향엄이 들어와서 가없이 끝없이 즐겨하는 말을 어찌 다 말로 설명하겠는가. 편집자적 논평. 춘향의 높은 절개 광채 있게 되었으니 어찌하니 좋을 송가. 편집자적 논평. 어서 또 남은 공무 다한 후에 춘향모녀와 향단이를 서울로 데려갈 때 위찬란하니 세상 사람들 누가 아니 칭찬하랴. 세상 사람들 누가 아니 칭찬하랴. 편집자적 논평. 이때 춘향이 남원을 하직할 때 영귀하게 되었건만 고향을 이별하니. 자, 영귀하게 된 건 일희야, 기쁜 거야. 고향을 이별하는 건 일비야. 자, 아니 되랴. 편집자적 논평. 자, 쭉쭉쭉쭉쭉쭉 짧게 짧게 하고 있어요. 이제 끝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 그치? 자, 춘향과 이몽룡의 재회.
놀고 자던 부용당아, 이제 시를 쓴 거예요. 부용당은 뭡니까? 춘향이가 자란 집이죠. 너 부디 잘 있거라 의인화하고 있네요. 광한루 오작교며 영주각도 잘 있거라. 이건 뭡니까? 춘향과 이몽룡이 놀던 곳이에요. 봄푸른 해마다 푸르지만 떠난 객은 돌아오지 않는다. 즉 뭡니까? 자연과 인간, 인간과 자연을 대비하고 있네요. 물론 여기서 말한 떠난 객은 춘향을 가리키는 거겠죠. 그래서 자연과 인간의 대비를 통해서 어떤 이별의 슬픔을 강조하고 있다. 원래는 당나라의 왕유라는 사람이 쓴 상중 산속에서의 이별, 송별이라는 시의 마지막 구인데 이걸 춘향이가 살짝 따온 거예요. 나를 두고 이름이라 마치 나를 얘기하는 것 같구나. 다 각기 이별할 때 두고두고 무고무고 길이 길이 무고하옵소서 다시 보기 기약이 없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춘향이는 돌아올 생각 없나 봐. 어쨌든 간에 남원을 떠나는 춘향의 감회가 드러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남원을 떠나는 춘향. 자, 결말 부분인가요? 이때 어사또는 좌도와 우도, 읍들을 순찰하여 민정을 살피신 후에 서울로 올라가 임금께 절을 하니 판서, 참판, 참의들이 입시하시고 보고서를 살핀다. 임금께서 크게 칭찬하시며 즉시 이조 참의 대사성으로 봉하시고 춘향은 정렬부인으로 봉하신다. 아, 춘향의 소원이 이루어졌네요. 신분상승이죠. 인간해방에 대한 민중들의 소망이 실현된 것이다. 그래 당연히 해피 데이 안 happy day? Happy day. 성은을 못 잊어 하시더라. 이때 호조, 이조판서, 호조판서, 좌의정, 우의정, 영의정 다 지내고 퇴임한 후에 정렬부인과 더불어 백년 동락을 할 때 정렬부인에게, 정렬부인 누구야? 춘향이지. 삼남 사, 아, 삼남 사, 와, 아들 셋에 딸 넷, 일곱을 두었네요. 부친보다 낫더라. 일품 관직이 대대로 이어져 길이길이 전하더라. 한마디로 뭐예요? 자식들까지 잘났다. 후일담이죠. 해피엔딩이죠. 고전소설의 보편적 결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말은 툭 치고 있어요. 그죠? 행복한 일생을 보내고 있는 이몽룡과 춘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자, 춘향전의 절정 부분과 결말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수고하셨습니다.
Fast money don't slow.